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기자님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또 환한 모습을 또 보여주시는데요. 네, 2025년 8월 27일 이재명 대통령 필리조선소 방문 관련 부대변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은수 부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일본과 미국 순방 일정을 모두 마치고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 현지 시간 8월 26일 오후 4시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한화 필리 조선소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한미 간 조선 산업 협력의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미래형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의 도약 의지를 다지는 자리였습니다. 한화필리조선소는 2024년 말 한화오션 지분율 40%, 그리고 한화시스템 지분율 60%, 약 1억 달러를 투자해 인수한 조선소로 한국 조선기업이 미국 현지 조선소를 인수한 첫 사례입니다. 현재 약 1,700명의 숙련된 인력이 근무 중이며 용접 로봇과 자동화 설비, 스마트 생산, 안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첨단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필리 조선소는 2000년 이후 미국 존스법이 적용되는 대형 상선의 약 50%를 공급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국가안보 다목적 선박 건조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관공선, 해군 수송함 수리 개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실적을 기록해 왔습니다. 한화그룹 또한 한화오션이 보유한 최고의 기술력과 지속 가능한 해양 솔루션을 바탕으로 북미 시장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미 상선 및 군함 건조 시장 진출을 위해 필리 조선소를 중심으로 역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필라델피아 해군 조선소는 한국 전쟁에 참전한 USS 앤티텀 항공모함이고요. 그리고 전함인 USS 뉴저지 등을 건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필리 조선소 명명식에서 한 발언처럼 72년 전 필라델피아의 앞바다를 가르며 나아간 함정들이 한국 전쟁의 포화 속 고통받던 대한민국 국민을 구했듯이 이번에는 대한민국이 미국의 조선업 부활에 협력해 한미 양국이 동맹의 새로운 도약을 이뤄나갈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한화필리조선소 방문은 한미 양국이 힘을 합쳐 새로운 K조선 협력 모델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자 72년 한미 동맹을 미래형 포괄적 한미 전략 동맹으로 확장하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또 하나 보니까 이제 멀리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전체가 필라델피아 해군 기지라고 치면 이 정도 부분이 필리 조선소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질문들이 있으셨어요. 이제 어떻게 이제 72년 한미 동맹과 이 필라델피아 필리 조선소가 연결이 될 수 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공모함과 전함 등을 건조한 곳이 필라델피아 해군 조선소였고요. 예전에는 해군 조선소가 이제 5개 도크였는데 그 중에 이제 2개 저희 4번, 5번 도크를 저희가 이제 필리 조선소가 쓰고 있고 나머지 도크는 아마 다른 산업으로 다른 부분으로 쓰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네. 질의 있으실까요? 네, 박기석 기자님.
네, 서울신문 박기석입니다.
네.
혹시 대통령께서 귀국길에 장동혁 신임 국민의힘 대표께 전화를 할 계획이나 혹은 이제 귀국하시고 나서 신임 대표를 오찬이나 만찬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 일단은 저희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관례적으로 이제 오늘 5시, 오후 5시 정도에 정무수석님께서 예방을 하실 것 같고 대통령님의 축하난 이제 들고 방문을 하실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또 귀국길에 올리셔가지고 저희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확인 드릴 수 있는 사항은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의 있으실까요? 네, 고동욱 기자님.
예, 연합뉴스 고동욱입니다. 어제 위성락 안보실장님이 브리핑하실 때 동맹 현대화와 관련해서 구체적 문구를 조정하고 있지만 큰 방향에서는 의견의 일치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이게 구체적 문구를 조정하고 있다는 게 이번에는 발표는 하지 않았지만 양측이 동맹 현대화와 관련해서 어떤 문서 형태의 결과물 이런 걸 준비하고 계신다고 이해하면 되는지 여쭙습니다.
근데 이제 문구를 조절하고 있다는 말이 없자면 이제 그런 말씀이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안보실장님께서 직접 발표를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저희 단계에서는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또 질의해 주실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 그러면 네, 자 이제 비행길에 오른 우리 순방단을 좀 기다리는 입장에서 오늘 또 이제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시고 오늘 마감 시간까지 더욱더 화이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